BBS 여기는 진리와 젊음의 소리 배화여자대학교 신문방송국입니다. 저희 BBS는 배화인들의 정서함양과 면학, 풍토조성에 힘쓰고 있으며 진리를 지향하는 자세로 대학 언론 문학 창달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11월 8일 정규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요리교실. 배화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가지 요리와 레시피를 알려드리는 요리교실의 지혜은입니다. 오늘의 요리는 쌀쌀해지면 생각나는 매콤한 밥도둑 시래기 고등어찜입니다. 재료를 소개해드릴게요. 노르웨이 순살 고등어 4토막, 시래기 150g, 양파 2분의 1개, 대파 1대, 청양고추 2개, 생강 2쪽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부드럽고 담백한 노르웨이 순살 고등어를 준비해주세요. 고등어 4토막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대형마트에서 냉동 고등어를 사면 비린내가 거의 없는 담백한 고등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고등어를 손질해 볼게요. 고등어는 지느러미를 제거해줍니다. 이때 지느러미를 너무 바짝 자르면 생선이 부스러지기 쉬우니 주의해주세요. 비늘도 제거해줍니다. 꼬리에서 머리 쪽으로 칼등으로 긁어서 비늘을 벗겨주세요. 이러면 비린맛도 덜하고 국물도 깔끔합니다. 고등어를 흐르는 물에 살짝 씻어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이어서 야채를 손질해 볼게요. 대파는 양념용으로 한 줌을 작게 썰어주시고 나머지 부분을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양파는 듬성듬성 썰어주시고 생강과 청양고추는 얇게 송송 썰어줍시다. 다음으로 이어서 시래기를 양념해줍시다. 볼에 시래기, 양조간장 2큰술, 고춧가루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을 넣은 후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그리고 들기름 2큰술과 잘게 썬 대파를 넣고 섞어줍시다. 이러면 양념은 완성입니다. 시래기 양념을 고등어 몸통에 앞뒤로 묻혀준 후 시래기를 돌돌 감아주세요. 모든 준비가 완료되면 냄비에 굵직굵직하게 썬 양파를 깔고 그 위에 시래기를 돌돌 감은 고등어를 올려줍시다. 그리고 생강과 청양고추, 어슷하게 썬 대파를 올려주세요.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봅시다. 시래기 양념을 만들었던 곳에 물 200ml와 소주 30ml, 그리고 고춧가루 1큰술과 양조간장 2큰술을 넣고 섞어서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이러면 양념은 완성입니다. 냄비에 있는 고등어 위에 양념을 부어준 후 중불에서 뚜껑을 닫은 채로 약 20분간 끓여주면 매콤한 시래기 고등어찜이 완성됩니다.
후식으로 먹을 요즘 핫한 오징어 게임의 달고나를 만들어 봅시다. 달고나 키트 없이도 만들 수 있도록 후라이팬과 식소다, 종이호일, 설탕을 준비해주세요. 프라이팬에 종이호일을 올리고 설탕 2큰술을 녹여줍니다. 그 후 식소다를 한 꼬집 넣고 종이호일을 꺼내서 식혀주시면 초간단 달고나 완성입니다. 고등어찜과 달고나 맛있게 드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쉽고 좋은 레시피를 찾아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11월 8일 정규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진리와 젊음의 소리 배화여자대학교 신문방송국입니다. BBS.